여러분, 어제 포토그레이라드에서 사진을 찍었답니다. 해적 모자랑 돼지 모자를 썼습니다. 핑크 돼지.
돼지는?
<laughs> 왜 돼지는? <laughs> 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했고요, 매장이. 또 뭐 다른 더 큰 매장들을 대전에서도 가보고 했지만은 어, 여기가 더 아무래도 실용적이었다 할 수 있고, 가격도 두 장에 사천 원, 두 장에 사천 원. 그래서 괜찮았고, 음, 모르겠어요. 오천 원짜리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더라고요. 깔끔해가지고 관리가 아무래도 더 잘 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는 한경대 바로 앞에, 정문 앞쪽에 노브랜드 버거랑 더리터 카페에 있더라고요. 한번 가보세요. 영상입니다. 어, 브이표도 하고 얼굴에 손도 대고 하트도 만들고 포즈도 짓고 꿀꿀이도 쓰고 머리, 어, 머리띠도 하고 또.